온 국민을 경악해 했던 SBS 그것이 알고 싶다. 박근혜 5촌간 살인사건. 이 이슈로 생명의 위협, 구속의 위협까지 받았던 시사인 주진우 기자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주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예, 주 기자님, 이 이슈로 사실 굉장히 고초를 많이 겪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습니다. 5천간 살인사건이 있었는데 살인사건에 대한 수사가 전혀 되지 않았어요.
예.
그리고 급급했어요. 숨기기에만.
예.
그런데 이 얘기를 하는 것조차 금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살인사건이 이상하다. 수사도 제대로 안 됐고 그리고 단순 자살 사건으로 보기에는 어렵다. 이 얘기를 했다는 이유로 구속영장이 청구됐으니까요.
<laughs> 수갑도 차시고.
네. 유치장 끌려가서.
예.
굉장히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그래서 박근혜 주변에 나쁜 얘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이 사회에서 얼마나 큰 금기인가, 얼마나 어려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한 시대가 갔구나 이런 생각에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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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심은 그거 아니었습니까? 신동욱 씨를 살해,
하려고 하는 공작이 있었죠.
그 공작의 배후가 누구인지 그것을 알 수 있는 증언자, 그 증언자가 바로 박용철 씨인데 박용철 씨가 비참하게 생을 마감했단 말이죠. 타살로. 자, 그런데 그게 그 박용수 씨와의 오촌끼리의 어떤 다툼 속에서 이루어진 그런 죽음이 아니라 외부의 조폭으로 알려진 세력들이 개입해서 이렇게 박용철 씨를 살해한 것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이제 우리는 의심하고 또 추정하는데 말이죠.
아니, 의심 추정이 아니라 그게 맞습니다. 박용수 씨하고 박용철 씨는 굉장히 사이가 좋은 사이였고요. 박용수 씨는 굉장히 온순한 사람이었어요.
예.
근데 이분이 거구의 박용철 씨를 때려 눕히고 죽였다고 손치더라도 그분을 혼자서 67kg 정도 나가는 박용수 씨가 107kg 나가는 박용철 씨, 그것도 쓰러지고 그 숨진 사람을 그 손으로 그냥 들었습니다. 앉지도 않고 들어서 차 바깥에 이렇게 내놓았다. 이건 말도 안 되는 부분인데 여러 미스테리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단순히 박용수 씨가 박용철 씨를 죽이고 자살했다, 이걸로는 설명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3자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개입했다고 취재 과정에서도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그런데 말이죠. SBS 보도를 보니까 새로운 증언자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살인교사를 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만한 박용철 씨가 갖고 있다는 파일, 그 파일의 사본을 갖고 있다는 그런 또 새로운 증언자가 나왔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제가 만난 사람, 제가 확보한 증인하고 같은 사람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박용철의 지인, 박용철의 친구, 그리고 청도에 같이 가서 이 살인 미수를 이뤘던 그 사람도 뵀는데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사람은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예. 그 살인교사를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아니었다.
네.
그렇다면은 몇 명입니까, 그게?
2명, 3명으로 좁혀집니다.
<laughs> 두 명, 세 명으로요. 예. SBS 그것이 알고 싶다를 보니까, 유명한 땡땡 가 이렇게 돼 있는데, 가인 걸 보면은 앞에 받침이 없어서 가일 텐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람으로 봐도 될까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것이 알고 싶다를 안 봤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자, 어쨌든 그 살인교사를 한 사람이 누군지 알고 있는 그분, 새로운 증언자. 그 사람의 신변이나 또 그 사람이 보유하고 있는 파일은 잘 간수되고 있는 건지 이게 또 궁금합니다.
네, 저도 궁금해요, 그건.
어떻게 신변이 위태롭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말이죠.
그럴 수도 있죠. 박용철 씨가 살인 교사를 지시받았다고 하는 테이프를 가지고 있다는 사람을 저도 만났습니다.
예, 예, 예.
이 사람은 저하고 등촌동에 있는 어느 주유소 앞에서 만나기로 했다가 어떤 건물에서 만나기로 했다가 어떤 건물의 지하 주차장으로 해서 한 세 번씩 자리를 옮겨가면서 만났었는데 그 사람도 명확하게 박용철 씨에게 살인 지시를 한 친척, 그러니까 박 씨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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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박 씨에 대한 테이프가 있다고 분명히 말을 하고 저한테 돈을 요구했습니다. 그때 돈도 돈이지만 돈을 주고 살 수 없는 부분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너무 위험해서요.
음.
가서 위협을 너무 받아서 그 다음에 접촉이 쉽지 않았습니다.
음. 예. 지금 그분이 어디에 어떻게 있는지 알 수 없는 거군요.
저는 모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 새벽 5시대에 북한산으로 올라간 박용수 씨가 혼자 올라간 것이 아니라 3명이 함께 올라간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나머지 2명은 조직폭력배라고 봐야 될까요?
네. 박근혜 씨 주변에는, 박지만 씨 주변에는 조직폭력배들이 많습니다.
음.
아시다시피
음.
최순실 씨도 조폭을 많이 썼고요.
예.
그다음에 유경재들 폭력을 다 조폭을 써가지고 마무리했지 않습니까?
예.
거느리고 있는 식구들이라고 하죠. 당시에 박근혜, 최순실 주변에 거느리고 있는 폭력배가 있었고요.
음. 예.
그리고 여러 조직폭력배를 용역으로 불러다 썼고요. 그 다음에 신동욱 씨 사건에서 보듯 중국에 있는 조직폭력배, 삼합회와 관련된 중국 조직폭력배도 동원해서 썼기 때문에 많은 조폭이 동원됐으리라고 봅니다.
음. 하하하. 예, 예, 예. 음.
박용철 씨도 돌아가시기 전에 신변의 위협을 느껴서 조직폭력배들을 데리고 다녔습니다.
음.
운동하는 동생이라고 하면서 법정에도 데리고 갈 정도로 신변의 위협을 느꼈어요.
예.
그래서 자기는 그렇게 쉽게 가지 않는다.
예.
니네들이 어떻게 하도. 그래서 보디가드들을 세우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용철 씨는 제거당했죠.
예.
박용철 씨의 오른팔이었고 청량리 한 조직의 행동대장이었던 황아무개 씨도 그 이후에 이유가 불분명한 그 이유로 죽임을 당하죠.
예.
죽죠.
라면 먹다 죽은 분이 그분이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것까지 나왔어요. <laughs> 야, 무섭네요. 이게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할 그런 일들인데,
그 사건에 관여했던 사람들 중에 지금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얘기하지 않은 사람들 중에서도 죽은 사람, 그리고 사라진 사람들도 여러 명 있습니다.
예. 아니, 근데 그 신동욱 씨가 요즘 참 많은 그 증언들을 하고 다니는데, 어떻게 신동욱 씨를 신뢰하세요?
네. 신동욱 씨가 그 몇 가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특별히 자기 납치 사건, 그리고 그 육영재단 폭력 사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은 믿을만 합니다.
음, 음, 음.
다 자료들을 가지고 뒷받침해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명예훼손으로 구속이 됐지 않습니까?
그랬죠.
자기가 한 얘기와 주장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얘기합니다. 이분이 가끔 친일적인 발언을 하거나 말이 안 되는 정치적 견해를 내는데, 말이 안 되는 정치적 견해를 낸다고 해서 그 사람 말이 그렇게 박씨 집안, 그 박근혜 씨나 박지만 씨가 주장하는 거에 비해서는 훨씬 논리적이고요, 이성적입니다.
음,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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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리고 육영재단 폭력 사건과 그 청도 폭력 사건에 대해서는 신동욱 씨가 진실을 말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음, 예. 자, 신동욱 씨가 정영진 최욱의 불금쇼에 나와서도 상당히 많은 증언을 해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나갔어요?
예.
신동욱 씨 많이 나가시네요. 네. 신동욱 씨가 근데 그 사실에서 조금 벗어난 얘기를 하면 제가 바로 혼내고요.
예, 예, 예.
제가 말씀드리면 신동욱 씨가 바로 사실관계를 바로 잡고 있어요.
예. 음, 음. 예, 요즘에, 예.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것 중에 사실과 그렇게 크게 괴리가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예, 예. 자, 근데요, 경찰은 왜 이렇게 허접하게 수사를 했습니까? 때는 이명박 정부 때 일 아닙니까?
이명박 정부 때였지만 그 박근혜는 금기어였어요.
음,
법원에서도 전혀 부르지도 않고요.
음,
그 살인 사건만 두고 보시죠.
음.
당일날 6일날 새벽에 5시에 그 변사체가 발견됐는데 6일날 오후에 이미 경찰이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해요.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7일자 기사에 이미 박용수 씨가 박용철 씨를 죽이고 자살하는 사건으로 이미 결과를 발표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수사도 안 했어요.
음,
CCTV가 여러 군데 있었는데 CCTV도 확보하지 않았고요.
음,
대상자 중에 그 누구에도 통화 내역 조회도 하지 않았어요. 이거는 수사의 ABC 중에 A에 해당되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인데 그것도 하지 않았어요.
어, 음, 예,
그리고 계속 덮으려고만 급급했어요. 제가 그때 사건 당시에 경찰서에 가 있었는데 너무나 의아해하는 장면이 많았어요.
음, 예,
그래서 박근혜 후보 주변 사람들 얘기는 할 수도 없구나, 금기구나, 이렇게 저는 이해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박근혜가 어떻게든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경찰이 이런 터무니없는 수사를 했다. 그렇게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죠.
예.
저는 경찰한테 그렇게 들었습니다. 윗선의 압력으로 제대로 수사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는 제가 들은 바 있습니다.
음. 오, 그렇군요. 예. 자, 하도 이 박근혜 주변 인사들 중에 비명 횡사한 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 이춘상 보좌관 교통사고 사망 사건도 이게 뭔가 그냥 단순한 교통사고 사망인지 뭐 흑막이 있는 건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거기 많습니다. 그거는 저는 일단 사고로 돌아가셨는데 이 사고가 어떤 기획에 의해서 발생됐다 이런 증거를 제가 찾지 못해서요.
음, 음, 예.
거기에 제가 얘기하지 못하겠습니다.
예, 신중하게 접근을 할 수밖에 없겠군요. 자, 두바이 증언을 놓고 방송을 보면은 뭐 그렇게 이렇다 할 내용이 없었다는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두바이 증언은 어떻게 보셨어요?
제가 그것이 알고 싶다를 보지 않아서요.
예,
잘 모르겠습니다. 우선 두바이 증언에 대해서는 많은 주장과 많은 사실들이 쏟아져 나왔는데 나중에 검증할 수 있는 기회가 오리라고 생각됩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상당히 그 비중 있는 제보가 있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가 또 있어서 그 부분은 후에 두바이 관련된 취재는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할 수 있는 계기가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음. 주진우 기자님 그 기사 언제쯤 내실 거예요?
언제 낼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왜 저희가 기사를 쓰든 말든 왜 그거 가지고 뭐.
<laughs> 아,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언제쯤이면 이 진실에 다가갈 수 있는 것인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네네네네.
음.
아무튼 맹렬하게 취재하겠습니다.
예, 애초에는 사실 박지만이 배후 아니었겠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떻습니까? 박지만과 정윤회는 이른바 박근혜 그룹에서 어떤 존재인지요?
칭따오 납치 살인 미수 사건에 대해서는 신동욱 씨가 계속해서 이거는 박지만 씨가 배후라고 이렇게 주장했어요.
음, 음,
근데 왜 그러냐면은 박지만 씨의 비서가 이 관련해서 돈을 붙여준 자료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것 때문에 그랬는데 사실 박지만 씨는 박 씨 집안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음, 음, 예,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자기가 대통령 후보 동생이라고 왔다 갔다 하고 다니고 자기 주변 사람들을 심기도 했지만 사실 전혀 신뢰를 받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음, 예,
근데 이렇게 비중이 없는 사람인지는 저도 몰랐어요. 근데 정윤회 문건 사건에서 보았을 때 박지만 씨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게 그냥 보였지 않습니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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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육영재단 폭력 사건에서도 박지만 씨가 많이 개입했으리라고 저도 예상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사람들이 다 정윤회 씨가 보내고 최순실 씨가 보낸 사람들이었어요.
음, 예, 음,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보낸 사람이었고, 박용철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음.
자기는 박지만의 지시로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다.
음. 예.
다 그네 고모가 시켜서 이렇게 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음.
그래서 박용철 씨는 박근혜 고모의 직접 지시를 받는 사람이었어요.
음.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은 박용철을 알지 못한다고 쌩깠죠. 근데 사진에 옆에 사진 찍혀 있고 뒤에 사진 찍혀 있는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음.
그리고 육영재단을 뺏으려고 최순실과 박근혜와 모든 일당이 들어갔는데 거기에 행동대장이 박용철이었는데 박용철을 모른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예. 음.
근데 박근혜 대통령이나 박근혜 대통령 밑에서 일한 사람들은 모른다고 하는 거를 뭐 자랑으로 그냥 뭐 입에 달고 사니까 거기도 검증이 필요합니다.
예.
거짓말 너무 많이 해요.
예, 거짓말 너무 많이 한다.
네.
특검이 이 부분까지 수사할 수 있을까요?
이 수사 범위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저도 들었는데 사실은 근데 육영재단을 직접적으로 박근혜와 최순실이 지배하고 있다면, 지배하고 있었어요.
예. 음. 음.
그 사람들이 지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현재도 그렇죠?
그렇게 보이죠.
예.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그 육영재단과 더케이스포츠하고 미르재단은 이 롤모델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걸 똑같이 만들어서 박근혜 최순실이 또 자기 사람들을 넣어서 거기서 또 해먹겠다는 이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육영재단 문제는 저는 이번 대통령 수사에서 특검이 가장 중점을 둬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육영재단의 역사, 그리고 육영재단의 인적 현황, 그리고 장부, 돈을 어떻게 만들어서 누가 쓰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수사가 진행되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주 기자님, 특검 수사뿐만 아니라 서울교육청, 지금 진보교육감이 교육감으로 있는 서울교육청도 육영재단을 관리감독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관리 감독해야 되는데 서울교육청 잘 못해요.
예. 왜 그럴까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서울교육청이 의지만 있으면은 육영재단의 자금 흐름 또 실소유주가 누구인지 파악할 수 있다 이 얘기죠?
그렇죠.
음.
그거는 자기네들의 교육청의 본 업무예요.
음.
그런데 문제가 없다고 계속 뭐 얘기를 하고 지금껏 문제 없이 그냥 왔지 않습니까?
예.
기본적으로 폭력 사건과 살인 사건과 그리고 갈취 사건이 있었던 그런 재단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예.
근데 이런 재단은 국가를 위해서 이렇게 귀속시켜 놓는 게 맞는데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이게 교육청에서는 그때 성동교육청도 관리 감독이 안 됐고요.
예.
이명박 정부 때도 그 이후에도 잘 안 되고 있다고 봐요.
예. 자, 그렇다면은 주진우 기자님, 그 서울교육청이 육영재단 제대로 털면 박용철, 박용수 사건의 진실에 어떻게 자물쇠를 열게 되는 상황이 올 수 있는 겁니까?
육영재단 폭력 사건에 대해서 그 성동교육청이 관리감독기관으로 관할하고 있었어요.
예.
근데 저는 교육청의 관리감독이 잘못됐다고 생각하고요.
예.
서울교육청 또한 성동교육청 그리고 육영재단에 대한 관리감독이 잘못됐다고 봅니다.
예.
지금이라도 저는 특별감사를 통해서 진실을 밝히는데 그리고 올바르게 그 재단을 돌리는데 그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서울시 교육청이 별로 의지가 없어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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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왜 그럴까요? 조희연 교육감의 서울교육청인데. 아, 참 납득이 안 됩니다. 아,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2011년 박용철 살인사건 당시 관할경찰서가 강북경찰서인데 여기 서장이 김영일 씨. 그런데 이분이 20대 국회의원 선거, 이번에 있었던 국회의원 선거에서 새누리당 공천을 받았는데 어째 좀 냄새가 납니다.
예. 네. 네, 많이 저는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때 최수창 서장이라고 강북 서장께서 그때 그 경찰청장의 부조리에 대해서 항의하고 나갔습니다.
예.
그 이후에 김영일 서장이 와서 수사를 말아먹었죠.
예. <laughs> 예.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어요. 예, 수사과장도 그렇고 모든 경찰들이 수사를 못했어요.
음. 예.
전혀 못했는데 그 서장은 결국은 새누리의 공천을 받았죠.
예. 예.
그리고 육영재단 폭력 사건의 당시 성동경찰서 경찰서장이 이만희 국회의원입니다.
음. 음. 예.
지금 청문회에서 활약하고 있는 새누리당 이만희 의원이 육영재단 폭력 사건 당시 담당 경찰서장이었습니다.
음. 어이구, 이만희 씨가 육영재단 사건을 관할했던 경찰서장이었다. 놀라운데요?
네, 사실 이만희는 경찰 출신이었는데요.
예.
대구고등학교를 나온 이만희 씨는 주로 대구나 경북에서 경찰 생활을 했어요.
음.
영천경찰서 서장을 하다가 2007년에 갑자기 서울로 올라옵니다.
음.
성동경찰서 서장이 됩니다.
예.
지방서장을 하다가 서울로 왔을 때 성동경찰서에 있을 때 육영재단 폭력 사건의 주무 경찰서가 성동경찰서였어요.
음. 예.
그래서 여기에 있다가 그리고는 2010년에 대통령 치안비서관이 되죠.
음. 음.
그리고는 2016년에 국회의원이 됩니다. 의원치고는 그렇죠. 지금 이만희 의원은 국정조사 청문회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진실을 밝히는 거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습니다.
음. 아, 이게 상당히 <laughs> 살떨리는데요, 인터뷰하면서.
그 주변에는 다 그래요.
예.
앞으로 진실로 향하는 길, 난관이 상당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 주진우 기자님, 의기를 잃지 마시고 또 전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용기를 잃지는 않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거 또 가까운 사이인데 또 이런 참 낯뜨거운 클로징을 하게 돼서 민망합니다만은, 예.
제가 더 부끄럽습니다.
<laughs> 예, 앞으로의 그 취재 기대하겠습니다. 주진우 기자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박용철 씨인데 박용철 씨가 비참하게 생을 마감했단 말이죠. 타살로. 자, 그런데 그게 그 박용수 씨와의 오촌끼리의 어떤 다툼 속에서 이루어진 그런 죽음이 아니라 외부의 조폭으로 알려진 세력들이 개입해서 이렇게 박용철 씨를 살해한 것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이제 우리는 의심하고 또 추정하는데 말이죠.
아니, 의심 추정이 아니라 그게 맞습니다. 박용수 씨하고 박용철 씨는 굉장히 사이가 좋은 사이였고요. 박용수 씨는 굉장히 온순한 사람이었어요.
예.
근데 이분이 거구의 박용철 씨를 때려 눕히고 죽였다고 손치더라도 그분을 혼자서 67kg 정도 나가는 박용수 씨가 107kg 나가는 박용철 씨, 그것도 쓰러지고 그 숨진 사람을 그 손으로 그냥 들었습니다. 앉지도 않고 들어서 차 바깥에 이렇게 내놓았다. 이건 말도 안 되는 부분인데 여러 미스테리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단순히 박용수 씨가 박용철 씨를 죽이고 자살했다, 이걸로는 설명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3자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개입했다고 취재 과정에서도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그런데 말이죠. SBS 보도를 보니까 새로운 증언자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살인교사를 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만한 박용철 씨가 갖고 있다는 파일, 그 파일의 사본을 갖고 있다는 그런 또 새로운 증언자가 나왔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제가 만난 사람, 제가 확보한 증인하고 같은 사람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박용철의 지인, 박용철의 친구, 그리고 청도에 같이 가서 이 살인 미수를 이뤘던 그 사람도 뵀는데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사람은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예. 그 살인교사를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아니었다.
네.
그렇다면은 몇 명입니까, 그게?
2명, 3명으로 좁혀집니다.
<laughs> 두 명, 세 명으로요. 예. 그 SBS 그것이 알고 싶다를 보니까 유명한 땡땡 가 이렇게 돼 있는데 가인 걸 보면은 앞에 받침이 없어서 가일 텐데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람으로 봐도 될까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것이 알고 싶다를 안 봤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자, 어쨌든 그 살인교사를 한 사람이 누군지 알고 있는 그분, 새로운 증언자. 그 사람의 신변이나 또 그 사람이 보유하고 있는 파일은 잘 간수되고 있는 건지 이게 또 궁금합니다.
네, 저도 궁금해요, 그건.
어떻게 신변이 위태롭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말이죠.
그럴 수도 있죠. 박용철 씨가 살인 교사를 지시받았다고 하는 테이프를 가지고 있다는 사람을 저도 만났습니다.
예, 예, 예.
이 사람은 저하고 등촌동에 있는 어느 주유소 앞에서 만나기로 했다가 어떤 건물에서 만나기로 했다가 어떤 건물의 지하 주차장으로 해서 한 세 번씩 자리를 옮겨가면서 만났었는데 그 사람도 명확하게 박용철 씨에게 살인 지시를 한 친척, 그러니까 박 씨였죠.
예. 예. 예.
박 씨에 대한 테이프가 있다고 분명히 말을 하고 저한테 돈을 요구했습니다. 그때 돈도 돈이지만 돈을 주고 살 수 없는 부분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너무 위험해서요. 가서 위협을 너무 받아서 그 다음에 접촉이 쉽지 않았습니다.
예. 지금 그분이 어디에 어떻게 있는지 알 수 없는 거군요.
저는 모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 새벽 5시대에 북한산으로 올라간 박용수 씨가 온 국민을 경악해 했던 SBS 그것이 알고 싶다. 박근혜 5촌간 살인사건. 이 이슈로 생명의 위협, 구속의 위협까지 받았던 시사인 주진우 기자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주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예. 주 기자님, 이 이슈로 사실 굉장히 고초를 많이 겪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습니다. 5천간 살인사건이 있었는데 살인사건에 대한 수사가 전혀 되지 않았어요.
예.
그리고 급급했어요. 숨기기에만.
예.
그런데 이 얘기를 하는 것조차 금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살인사건이 이상하다. 수사도 제대로 안 됐고 그리고 단순 자살 사건으로 보기에는 어렵다. 이 얘기를 했다는 이유로 구속영장이 청구됐으니까요.
<laughs> 수갑도 차시고.
네, 유치장 끌려가서.
예.
굉장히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그래서 박근혜 주변에 나쁜 얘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이 사회에서 얼마나 큰 금기인가, 얼마나 어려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한 시대가 갔구나 이런 생각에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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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심은 그거 아니었습니까? 신동욱 씨를 살해
하려고 하는 공작이 있었죠.
그 공작의 배후가 누구인지 그것을 알 수 있는 증언자, 그 증언자가 혼자 올라간 것이 아니라 세 명이 함께 올라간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나머지 두 명은 조직폭력배라고 봐야 될까요?
네. 박근혜 씨 주변에는, 박지만 씨 주변에는 조직폭력배들이 많습니다. 아시다시피 최순실 씨도 조폭을 많이 썼고요.
예.
그다음에 육영재단 폭력을 다 조폭을 써가지고 마무리했지 않습니까?
예.
거느리고 있는 식구들이라고 하죠. 당시에 박근혜, 최순실 주변에 거느리고 있는 폭력배가 있었고요.
예.
그리고 여러 조직폭력배를 용역으로 불러다 썼고요. 그 다음에 신동욱 씨 사건에서 보듯 중국에 있는 조직폭력배, 삼합회와 관련된 그 중국 조직폭력배도 동원해서 썼기 때문에 많은 조폭이 동원됐으리라고 봅니다.
하하하. 예, 예, 예. 음.
박용철 씨도 돌아가시기 전에 신변의 위협을 느껴서 조직폭력배들을 데리고 다녔습니다.
음.
운동하는 동생이라고 하면서 법정에도 데리고 갈 정도로 신변의 위협을 느꼈어요.
예.
그래서 자기는 그렇게 쉽게 가지 않는다.
예.
니네들이 어떻게 하도. 그래서 그 보디가드들을 세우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용철 씨는 제거당했죠.
예.
박용철 씨의 오른팔이었고 청량리 한 조직의 행동
예.